네, 아버님 일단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혹시 아버님은 자녀분이 있으세요?
아, 물론 있죠.
자녀분 혹시 독립하셨나요?
한 명은 독립했고 한 명은 집에 있고.
네. 자녀분한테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못했거나 좀 후회됐던 말 있으세요?
사업을 하면서 너무 시간이 없어가지고 바빠가지고 그 자녀들하고 시간을 많이 못 가졌던 거.
네네. 음,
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애들한테 사과를 한 적이 있어요.
네.
예, 그 아빠가 그때는 너무 지혜가 없어가지고 그냥 돈만 주고 그게 잘못됐다.
음, 음, 음.
그래서 사과를 이렇게 딸한테 했거든요.
네.
했는데 우리 딸이 하는 말이 사과 안 해도 된다고. <laughs> 아빠는 최선을 다해서 가정을 지킨 사람이라고, 훌륭한 아빠라고 이제 그렇게 답변이 돌아와서 좀 눈물이 많이 났죠, 그때.
와, 너무 감동적인데요.
<laughs>
<laughs>